40대 초반 주부 11년차 여자입니다. 뭐 이런 걸로 사연을 다 적어보내나 싶으실 수도 있겠지만 참 뭐 이런 걸로도 사람 마음이 유치해지고 화딱지 나서 죽겠더라고요. 주부 11년차라 나름 시집이며 남편이며 모두로부터의 불만에 익숙해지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할 수 있게 되었다고 여겼습니다. 주부 11년차 노하우와 인생살이도 시어머니의 뻘스러운 짓 한 방에 와르르 무너져 내리는 게 가능하더라고요. 아직 더 견디면서 배우고 살아야 할 것이 많았는데 제가 너무 우리 시댁을 간과했었던 것이었습니다. 저희 시어머니는 저처럼 주부로만 평생을 살아오셨기 때문에 제가 처음 시집을 와서 주부가 되었을 때부터 줄곧 살림살이에 대한 간섭을 참 많이 하셨습니다. 이럴테면 그릇 하나를 사더라도 제 취향의 그릇보다는 자신이 쓰던 것을 제게 물려주면서 그릇 사는 데 돈 쓰지 말고 물려준 것들로만 아껴가면서 잘 사용을 할 수 있게 노하우를 알려주기도 하셨고요. 집에 왔다가 새 그릇이 하나라도 보이면 자기가 준 그릇을 아꼈어야 그릇도 사람 마음을 알고서는 오래도록 쓰임을 다하려고 하는데 왜 새 물건을 들였냐면서 제게 잔소리를 하곤 하셨죠. 자신이 쓰던 오래된 살림도구 하다못해 시뻘건 국물 자국이 남아있는 국자부터 시작해서 조금만 관리를 소홀히 하면 곰팡이가 쓸 것 같은 낡은 도마까지도 저한테 물려주겠다며 집에 들고 오셨어요. 그런 식으로 자신의 전략을 저한테 전파시켜서는 어떻게든 자기 아들의 지갑에서 나가는 돈을 아껴보겠다며 제게 살림을 물려주려고 하셨죠. 뭐 저도 처음에는 그게 너무 힘들고 시어머니께 스트레스가 쌓였던 바람에 속앓이를 정말 많이 했는데 그냥 혼자서 창고같이 쓰는 하부장 안에 고이 모셔놓기만 하면 되더라고요. 주부 살림이 늘어가다 보니 저도 저 나름대로의 시어머니를 대하는 노하우 같은 것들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 덕에 무사히 지금껏 남편이랑 이혼하겠다는 소리 한 번을 하지 않고서 잘 살고 있는 것일지도 모르겠고요. 그런 시어머니는 자기 아들을 먼저 챙기는 것뿐만이 아니라 저를 종종 자주 무시하기도 하셨습니다. 자기 멋대로 집안 살림에 필요한 도구나 물건들을 물려주겠다고 주셔놓고서는 저에겐 늘 우리 며느리는 나한테 받는 게 익숙할 거야 라는 말로 다른 친인척들 앞에서 무안을 주려고 하셨죠. 제가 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본인이 버릴 것까지 다 챙겨서는 저한테 등 떠밀듯 넘겨준 것들까지 분명히 있다는 것을 알았지만 저는 모른 척 했습니다. 당신은 정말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살림 초보기도 했으니까 시어머님의 관심으로 제가 배울 수 있는 것들이 분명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주는 물건을 곧이곧대로 웃으면서 받았고요. 그런데 꼭 어머님은 저를 향해서 자신한테는 줄 것이 없냐는 식으로 말을 걸어오더라고요. 대놓고 제게 시어머니한테 줄 건 없냐고 물어보기도 하셨지만 대체적으로는 사람들 앞에서 저를 돌려가며 말씀을 하셨답니다. 뭔가 시어머니랑은 참 잘 지내고 싶어도 매번 이런 식으로 말과 행동에서 기분이 나빴다 보니 그럴 수가 없었어요.
제가 자신을 불편해한다는 것을 잘 알고 계셨던 건지 어머니께서도 저를 특별히 아끼려 하시거나 좋은 말로 칭찬을 해주려 하는 분은 절대로 아니셨고요. 그러다가 3달 전인가 좀 황당한 일이 있었습니다. 3달 전 그 일이 시작이었죠. 시어머니께서 온라인으로 사과즙 4세트를 주문하셨어요. 저희 어머니께서는 평소에도 초록창 뜨는 웹사이트의 쇼핑몰 안에서 지역 수산물 같은 것들을 본인 건강을 챙기겠다고 여러 번 사곤 하는 분이셨는데요. 이번에도 혼자 쇼핑몰 웹사이트를 끄적여 보시다가 사과즙을 박스채로 파는 업체를 발견하셨나 그걸 겁도 없이 4세트나 주문을 하셨더라고요. 자세히 더 들여다보니 그건 모두 다 자신의 변비를 치료하기 위해서였다고 하고요. 저희 어머님께서 최근에 변비를 앓고 계셨는데 주변 어디서 사과를 먹어야 그 변비가 뚫리고 몸 안에 있는 독소들이 다 빠져나갈 것이라면서 사과를 반드시 챙겨 먹으란 조언을 해줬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어머님은 생과일인 사과를 직접 사서 깎아 먹어도 되었을 텐데 간단하고 가볍게 챙겨 먹겠다면서 사과가 아닌 사과즙을 주문하셨고요. 그렇게 주문한 즙들이 한 세트인 박스 안에 100개씩 들어가 있었습니다. 총 4세트를 사셨으니 4박스, 그렇게 400개의 사과즙이 시댁으로 배송이 되었죠. 워낙 요즘 즙을 내서 파는 쇼핑몰 업자들이 많다 보니 가격은 그리 비싸지가 않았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전 어머님이 시킨 이 문제의 400개 사과즙들을 직접 보지는 못했고 그로부터 3주 정도가 지난 후에야 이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어떻게 알게 되었냐고요? 저희 어머님이 이 과일즙을 먹다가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셨거든요. 뭐든 적당히 먹어야 몸에 좋다고 하잖아요. 과하게 먹으면 그게 무엇이든 다 몸에는 독이 되는 것이고요. 그런데 저희 어머님 글쎄 그동안 겁도 없이 이 단 사과즙을 하루에 몇 개씩 까서는 드셨나 보더라고요. 안에 다 당분들이 가득할 게 뻔한데 그걸 그냥 맛있다면서 몸에 좋다면서 무식하게 말입니다. 이게 한 번 마시면 어른들한테는 과일 주스를 먹는 것처럼 달달하니 입맛에 딱 맞거든요. 그래서 저희 나이 드신 어머님께서도 그냥 하루에도 끊이질 않고는 생각만 나면 사과즙을 뜯어서는 수시로 드셨더라고요. 게다가 이번 여름은 정말 많이 더웠잖아요. 그래서인지 어머님은 급기야 유리병 하나에 사과즙을 여러 개 뜯어서는 그걸 냉장고 속에 넣어둔 채로 물 마시듯이 벌컥벌컥 맛깔나게도 드셨다고 하더라고요. 하루 적정 섭취량의 곱절 이상인 양의 사과즙을 거의 한 달 가까이 내내 복용을 해오신 바람에 결국 어머님의 몸속이 탈이 나고야 말았습니다. 하도 설사가 심하고 속이 부글부글 거려서 병원을 찾았더니만 평소 콩팥이 좋지 못했던 어머니께 사과즙이 아주 독이 되어 있었습니다. 칼륨 가득한 사과즙 때문에 콩팥이 일부 망가져서는 단기간이었지만 병원 시세를 질 수밖에 없었고요.
병원에서도 내내 수액을 맞긴 하셨지만 설사하고 머리가 어지럽다고 빈혈 증상을 보이고 구토 증상이 주저앉기까지 하며 복통을 호소하고 진짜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저도 살다 살다 그렇게 사과즙 하나로 입원까지 한 노인네는 정말 처음 들어봤어요. 그걸 눈앞에서 아프다고 뒹구시는 시어머니를 보면서 제대로 알게 되었고요. 하지만 시어머님은 병원에 입원을 하기 직전까지도 상황의 심각성을 모른 채 내가 겨우 사과즙 몇 개 달랑 먹은 거 가지고 입원까지 해야 하는 거냐? 나 입원해야 하냐 말아야 하냐? 라면서 제게 물어보겠다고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저는 그제서야 처음으로 어머님께서 사과즙을 과다 복용하셨다는 사실을 접하게 되었었고요. 혈당에 콩팥에 정말 온몸이 문드러진 어머님은 다신 사과즙을 입에 대기도 싫다면서 아주 혀를 내두르셨어요. 입원한 내내도 옆 침대에서 간병인이 사과 하나를 조금이라도 깎아 먹으려고 하면 코로나를 빌미로 소리치면서 당장 그 사과 치워요. 꼴도 보기 싫어. 라며 괜시리 시비를 걸며 화를 내기도 하셨고요. 그런 시어머니를 병원에서 며느리인 제가 내내 간병을 하다가 퇴원하고 나서는 남편과 함께 시댁으로 모셔왔는데요. 집에 들어가 보니 글쎄 사과즙이 한 대략 200개 정도 남아있더라고요. 시댁에 들어가자마자 바로 보이는 냉장고 옆에 떡하니 말입니다. 그거 보니 저는 저대로 병원에서 시어머니가 설사를 하셨던 것이 생각이 나서 비위가 상해버렸고 어머님은 어머님대로 또다시 속이 쓰라리까 꼴도 보기 싫다면서 당장 사과를 치우라고 하셨어요. 버리라고는 하지 않으셨고요. 그러니 저도 그 사과즙을 어디다 둘까 하다가 그냥 시원한 베란다 한켠에다 뒀죠. 병원에선 절대로 사과즙을 더 이상 먹지도 말고 시간이 조금 지난 뒤 몸 상태를 지켜본 후 사과 과육을 섭취하라고 알려줬기에 저하고 남편은 불안했던 나머지 시어머니를 앉혀놓은 채 한참이나 주의를 줬습니다. 시아버지께도 말씀을 드리면서 절대로 사과즙을 쳐다보지도 마시라 했죠. 그냥 차라리 버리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도 했고요. 하지만 그 후 시어머니가 제게 보인 반응은 좀 이상했습니다. 자기 몸을 그렇게 엉망으로 만든 사과즙이라면 저 같음 쳐다도 보지 않을 텐데 시어머니께서는 그걸 그렇게나 아까워하시더라고요. 본인도 못 먹는 걸 아니까 쳐다도 보기 싫다면서 치우라고 하셔놓고는 이제 와서 그걸 그냥 버리기엔 분명 돈이 아깝다고 생각을 하신 듯 했어요. 그걸 저한테 일부 주겠다면서 억지로 손에 넣어주기도 하셨지만 솔직히 저는 과육이 더 맛있지 과즙은 신선하게 느껴지지도 않고 굉장히 별로더라고요. 애초에 씹어먹는 과일 말고는 살이 찔까봐 즙 같은 걸 잘 먹어본 적이 없었는지라 저도 시어머니께 과일즙은 받지 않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남편은 애초에 처음부터 절대로 자기 입엔 대지 않을 거라면서 고개를 저었고요. 그러자 시어머니도 슬슬 짜증을 내더라고요. 아유, 저 아까운 걸 내가 기껏 돈 주고 샀는데 더 먹지도 못하고 그냥 놔두자니 아까워 죽겠고 저걸 어떻게 처치를 한다니.
라면서 뒤처리를 어떻게 해야 하냐며 상당히 아우성을 떠시더라고요. 저 같은 그냥 싱크대에 줄줄 흘러내려서 버리고 말 텐데 그걸 꽁 해두고서 무슨 꽁돈이라도 벌 심상인 건지 쉽사리 버리려 하지를 못하셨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졸지에 당근마켓을 소개해드렸어요. 그런데 그냥 새 거니까 푼돈에 바꿔서 다른 사람한테 주라고 하니 어머님은 그런 게 있었냐면서 당장에 핸드폰으로 어플을 깔고는 사과즙을 팔려고 하시더라고요. 그때서야 저도 눈치를 챘죠. 확실히 어머님께서 겨우 몇만 원 쏟아부은 게 아까워 사과즙을 버리지도 못하고 계시다는 걸 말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어머님도 당근마켓에서 그거 하나 팔겠다고 아주 그냥 핸드폰을 옆에 꼭 끼고 살더라고요. 제가 어머님 퇴원하시고 나서 몸 상태를 좀 봐드려야 할 것 같아서 자주 시댁에 찾아갔었는데 갈 때마다 어머님은 핸드폰으로 당근마켓에서 건너오는 문자에 답을 해주고 계셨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니 일주일 안에 어머님이 사과즙을 모두 다 파실 수 있겠다 싶었어요. 그러면 곧 어머님의 징징대는 소리를 듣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 제 딴에는 그 순간이 기다려졌죠. 하지만 이게 웬걸 어머님의 사과즙은 그 어느 곳에서도 팔리지 않았어요. 어머님은 자기 주변 사람들한테라도 나눠줘야겠다면서 여기저기 이웃들한테 막 퍼주고 다녔는데요. 이웃분들이 어머님께서 그 사과즙을 먹다가 콩팥 문제로 병원에 입원을 했다는 것을 다 들으신 건지 아무도 사려하질 않았습니다. 그걸 왜 먹어야 하냐면서 오히려 입에도 대려고 하질 않고 선물로도 받으려 하지를 않으셨어요. 결국 어머님은 더 이상 어느 곳에서도 사과즙을 기부조차 하지 못한 채 끝내 집안에 고이 모셔두기만 해놨고요. 그 후 어머님의 건강 상태가 좀 진정이 된 것 같아서 제가 시댁을 자주 찾아가진 않았지만 그래도 애 손을 잡고서 남편이랑 셋이서 시댁을 간간히 갔었거든요. 그때마다 저는 베란다에 종이 재활용한다고 쓰레기통과 마찬가지인 상자 옆에다가 세워둔 사과즙 박스를 봤답니다. 그걸 왜 버리지 못하실까 싶은 마음에 제가 잠시라도 보고만 있으면 시어머니는 제 옆으로 귀신같이 달려들어서는 말하셨죠. 내가 저걸 언제 다 어떻게 처치를 해야 할지 모르겠구나. 기껏 돈 주고 산 건데 확 버리지도 못하겠고 저걸 가지고 있자니 집 공간만 차지하고 아휴, 내가 저걸 미쳤다고 사가지고 아휴, 정말 병원 신세에 이제는 쓰레기까지 처박아 두고 사는구나 라고 말이죠. 꼭 저보고 어떻게든 처치를 해달라는 식으로 말을 하니 저도 어느샌가부터 굉장히 그 말이 부담스럽더라고요. 남편도 저와 같이 눈치를 챈 건지 어머니께서 사과즙 처치를 하기가 힘들다는 소리만 하시면 귀를 싹 닫고서는 못 들은 척 시아버지와 더 얘기를 나누면서 딴청을 피웠습니다.
당신 아들도 저러니 저도 제 아이랑 놀아주는 것을 핑계로 대면서 사과즙 얘기를 못 들은 것으로 하려고 했죠. 그러다가 바로 며칠 전 남편이 시댁에 갔다가 집에 오겠다면서 퇴근길에 전화를 했어요. 시어머니가 남편한테 줄 게 있다면서 남편만 따로 집으로 불렀다고 하더라고요. 전 그게 기분이 나빴지만 한두 번이 아니었는지라 그러려니 했고요. 집에 고기 한 점이 있으면 자기 아들한테 한 입 더 물리겠다면서 퇴근하는 남편한테 너만 와라 는 소리를 하도 자주 하셨던 분이셨고 결혼생활 내내 자기 아들만 감싸고 챙기겠다며 벌인 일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는지라 저는 크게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남편이 시댁에 가면 시어머니가 차려주신 밥이라도 먹고 올 테니 제가 남편 저녁상을 차려주지 않아도 되었기에 고마웠죠. 내 집안일을 덜어주는 것과 다름이 없었으니까요. 신나게 전화를 끊고는 집에서 아이 학원 숙제를 봐주며 같이 놀아주고 있었어요. 그러다 2시간쯤 지나 늦은 시간에 남편이 집에 들어오더니만 손은 빈손이 아니더라고요. 그 손에 제가 너무 익숙한 뭔가를 이고서는 당당히 집 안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그건 바로 시어머니의 집에서 처치곤란한 채로 떡하니 공간만 차지하고 있던 바로 그 쓰레기나 다름없던 사과즙 상자였어요. 그러니 제가 놀랄 수밖에 없었죠. 기분도 팍 상해버렸고요. 아니 이걸 나도 안 먹고 당신도 안 먹고 그렇다고 우리 애들한테 줄 것도 아닌데 이렇게 상의도 없이 가져오면 어떡해. 어머님 말씀에 그냥 떡하니 가져와 버린 거야? 그러면 내가 하나하나 팩을 뜯어서 싱크대에 다 버려야 한단 말이야. 이게 얼마나 귀찮은 일인 줄 알아? 라고 하면서 저도 모르게 못 살겠다며 남편한테 괜히 신경질을 부렸습니다. 그렇게 받기 싫단 티를 내면서 지내왔는데 떡하니 쓰레기를 우리 집에 가져온 남편의 의도가 궁금함과 동시에 속이 터질 것 같았죠. 하지만 남편은 제 말을 가만히 듣고만 있더니 혼자서 아주 차분하게 굴면서 별일이 아니라는 듯이 툭 말하더라고요. 이거 당신 거 아닌데 엄마가 장모님 갖다 드리래. 라고 말이죠. 순간 저는 더욱 열이 받았습니다. 남편이 사과즙을 우리 집에 가져온 그 순간보다 더 화가 났어요. 이게 뭐 하자는 건가 싶더라고요. 본인 집에서 쓰레기 애물단지 취급을 하면서 차마 버리지를 못해서 아쉬워했고 또 처치하지 못해서 괴로워 죽겠다며 저희 부부에게 내내 하소연을 해오셨던 시어머니셨는데 그걸 뜬금없이 우리 친정엄마한테 가져다 주라고 했다니요. 도대체 우리 엄마를 뭘로 봤길래 이걸 가져다 주라 했겠냐고요. 저도 사람이고 우리 엄마의 딸인지라 분해 죽겠더라고요. 시댁에서 내 가족을 우습게 본 것만 같아서 시어머니를 향한 분노가 철철 끓어올랐고 그걸 인해 시어머니가 아닌 제 앞에 남편에게로 쏟아부었습니다.
아니 여보, 그렇다고 그냥 이거 받아오면 어떡해? 어머님이 집에서 쓰레기 취급했던 거 당신도 누구보다 잘 알잖아. 그런데 그걸 당신한테 감히 우리 엄마한테로 갖다 주라 하셨다고? 버리지도 못하고 처치하지도 못한 채로 짐짝마냥 가지고 있던 걸? 그리고 당신은 그걸 아무렇지 않게 받아왔고, 우리 엄마가 무슨 음식물 쓰레기통이야? 우리 엄마도 어머님이랑 나이가 비슷하신데 설마 우리 엄마도 사과즙 받아먹고서 병원 신세를 지실 수 있겠다는 생각을 안 해본 거야? 만약 병원에 똑같이 실려가기라도 하면 어머님이 책임지신대? 지신대? 라면서 남편한테 제 마음을 털어놨어요. 너무 화가 난 바람에 이성적으로 대화를 나눌 수가 없었습니다. 옆에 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감정 조절을 하지 못한 채 무조건적으로 열불을 토해내면서 남편한테 쏘아댔어요. 이건 분명히 시어머니가 우리 엄마를 우습게 보고서 한 짓이라는 생각이 너무나도 확실하게 들었던 나머지 남편을 향해서 험한 말도 내뱉었죠. 우리 엄마도 병원에 입원하면 니네 엄마가 다 책임지라고 하라는 식으로 말이죠. 이렇게라고 말을 하면 남편은 저를 금방 이해해주고 자기 엄마가 저지른 행동에 대해 잘못을 시인할 줄로만 기대를 했습니다. 적어도 제 남편이니까 그 정도의 태도 정도는 갖춰줄 줄 알았어요. 우리 엄마가 그냥 아무 다른 집의 할머니도 아닌 시어머니의 사돈이잖아요. 적어도 사돈한테는 작은 선물 하나라도 정성을 다해서 조심스러워하면서 전달해주지 않나요? 다른 양가 부모님들은 적어도 그런 식의 예의를 갖추면서 물건을 주고받고 인사를 나누지 않는가요? 전 그게 맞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하지만 남편은 저를 오히려 이해하지 못하더라고요. 이렇게 화를 내는 저희 반응이 오히려 너무 이상하고 못됐다면서 급기야 저를 비난하기 시작했어요. 아유 참, 당신 진짜 못났다 못났어. 엄마가 그냥 장모님 드리라는 건데 꼭 이렇게 말을 해야 해? 그냥 받아서 갖다 주기만 하면 되는데 뭘 또 우리 엄마가 입원하면 책임을 지네 어쩌네. 진짜 피곤하다 당신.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저와는 전혀 다른 생각으로 말이죠. 평소에 저 빼놓고 자기 아들만 챙긴 걸로도 모자라 저희 부모님께 제대로 된 인사 한번 혹은 선물 한번 해주신 적이 없는 분이 바로 저희 시어머니셨습니다. 평소에 서로 오간 교류나 좋은 추억이 있었더라면 저도 이렇게까지 극단적으로 생각을 하지 않았겠죠. 시어머니신데 설마 우리 엄마를 병원에 입원시키려고 사과즙을 보내려 하셨겠냐고요. 하지만 분명히 어머니께서는 평소에 우리 엄마를 잘 챙겨주거나 예의를 갖춰주는 분도 아니셨고요. 정작 본인이 더 먹지를 못하는 사과즙을 아주 그냥 쓸모없는 짐짝마냥 정말 당장이라도 버리고 싶은 것인데 차마 아깝다는 이유만으로 어떻게든 되팔려고까지 하면서 집안에 가지고 계시던 분이셨습니다.
그걸 실제로도 재활용 봉투에 버리는 쓰레기 상자 옆에 두기도 하셨고요. 그걸 저나 남편이 두 눈으로 똑똑히 봐왔고 몇 번이나 짐짝 취급하시면서 성가셔 하는 걸 귀로도 들었는데 남편은 이제 와서 그걸 우리 엄마한테 가져다 주라고 했다면서 고분고분 들고는 저한테 전달을 해주려 했더라고요. 남편의 무심함 그리고 지네 엄마 입장만 생각할 줄 아는 이 뻔뻔함이 너무 싫었습니다. 남편조차도 우리 엄마를 장모님으로 존중하며 대하기보다 그냥 아무 할머니 마냥 대하면서 우습게 여긴 것 같아서 화가 났어요. 그 와중에 어머님들 일에 당신이 뭔데 이렇게 상관이야 라면서 저를 향해 또 한 번 더 주제 넘었다는 취급을 하는 남편에게 저도 폭발을 해버리고 말았네요. 여보, 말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어머님들 일에 나보고 무슨 상관이냐고? 야, 우리 엄마야. 남의 어머니들 일이 아니라 우리 엄마 일이라고. 우리 엄마가 남이 쓰레기 취급하던 음식을 받게 생겼는데 나보고 가만히 있으라고? 당신이야말로 우리 엄마를 얼마나 우습게 봤으면 이런 꼴을 겪어도 어머님 앞에서 안 된다는 말 한마디를 못하고 그냥 가져왔니? 나 이거 절대로 우리 엄마한테 못 주니까 당신이 버리던지 말던지 마음대로 해. 라며 화가 나서는 혼자 방 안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아이 방으로요. 도저히 남편이랑 같이 잘 수가 없어서 그날은 제 아이를 꼭 껴안고 잠들었고요. 다음날 일어나 보니 사과즙은 박스 안에 그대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출근하는 남편을 밥도 안 차려주고 보내놓은 뒤 곧바로 친정으로 왔습니다. 시어머니가 챙겨주신 사과즙은 당연히 챙기지 않고서 바로 아침에 싱크대 안으로 죄다 버려버렸고요. 친정에는 당당히 빈손으로 갔어요. 엄마가 왔냐고 하시는데 선뜻 반갑게 인사를 못하겠더라고요. 혼자서 괜히 심호흡 한 번을 가다듬은 뒤에 엄마한테 말씀드렸어요. 엄마, 못 먹을 거 없어? 내가 냉장고 정리 좀 해줄게. 버릴 거 있으면 지금 그냥 다 꺼내놔봐. 지금 당장! 라면서 말입니다. 얼떨결에 저를 따라서 냉동실 문을 여신 엄마는 저를 따라서 뭐 버릴 거 있냐고? 갑자기 왜? 버릴 거야 많지. 다 못 버려서 쟁여놓은 게 대부분이니까. 라면서 비닐봉지 하나하나를 만져보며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엄마 냉동실을 비워주겠다는 마음으로 딱 봐도 오래되어 어떻게 먹어야 할지 모르겠는 소고기부터 시작해서 냉동 백설기까지 죄다 꺼내들어선 봉지 안에 담아 넣었습니다. 맘 같아서는 친정 냉동실을 비운 후 다 새 음식으로 채워드리고 싶었습니다. 당장은 해야 할 일이 있다면서 일부 음식들만 봉지 안에 담아선 영문을 몰라 하는 엄마를 뒤로 한 채 바로 친정집을 나왔어요. 그리고는 그 길로 시댁을 향했습니다. 시어머니를 뵙기 위해서 말입니다.
갑작스럽게 애도 없이 혼자 시댁을 찾아오니 어머님도 저를 보곤 적잖게 당황하신 보였어요. 아무래도 본인이 쓰레기 취급을 하던 사과즙을 저한테 넘겨주고 난 다음 날이어서 그런지 본인도 저를 똑바로 쳐다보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러더니만 한참 어제 남편이 왔었다 어쨌다 하시면서 저한테 일방적으로 이야기를 건네시다가 제 손에 주렁주렁 달려있는 비닐봉지를 발견하신 건지 그게 뭐냐면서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러더니 그제서야 너 근데 왜 왔니? 라며 본론부터 말하라는 식으로 말을 던져내셨고요. 전 그런 시어머니를 그냥 무시하면서 곧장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이거 받으세요. 친정에서 가져왔어요. 엄마가 주라세요. 라면서 비닐봉지를 식탁 위에 올려놨어요. 그러자 어머니께서는 아이고, 내가 또 사과즙 드렸다고 뭘 챙겨주려고 하셨나 보네. 라면서 아주 속도 좋게 웃더라고요. 본인이 그 취급을 하면서 우리 엄마한테 내다버린 사과즙을 마치 대단한 선물을 챙겨준 것 마냥 생색을 내는 게 너무 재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내 저는 아주 방긋 시어머니를 보면서 환한 미소를 지어보일 수밖에 없었어요. 시어머니가 신나게 비닐봉지를 열어보다가 그 안에 든 녹아빠진 백설기에 냉동고기, 뭐 선물 같지도 않은 남이 먹다 남은 덜 녹은 음식물들을 보고는 표정이 완전히 일그러졌어요. 이게 뭐니? 라면서 제게 물으시길래 제가 말씀드렸죠. 저희 엄마가 집에서 처치곤란해 하신 음식이에요. 어머님도 저희 엄마한테 사과즙 버리셨으니 저도 똑같이 저희 엄마가 처치곤란해 하는 거 어머님 집으로 버리러 왔습니다. 드시고 싶으면 드세요. 바로 얼마 전까지 냉동실 안에 곱게 잘 넣어뒀던 거예요. 엄마가 버리기 많이 아까우셨어요. 라고 말이죠. 시어머니는 금방이라도 뒷목을 잡으실 것처럼 표정을 완전히 일그러뜨리며 저를 노려봤지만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 마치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제 눈치를 살살 보며 죄 없는 비닐봉지만 꾸겨 만지는데 진짜 어찌나 통쾌했는지 모릅니다. 그럼 잘 드세요. 전 가볼게요. 라면서 시어머니께 보란듯이 우리 엄마의 처치곤란한 쓰레기를 남겨두곤 시댁을 나왔더니 하늘이 참 맑았습니다. 마치 개운해진 제 기분을 대변하듯이 말이죠. 그렇게 집에 왔더니 세상에 어머님이 남편한테 뭐라 말을 한 건지 남편조차 제게 뭐라 말을 못하더라고요. 마치 시어머니가 제 앞에서 똥 씹은 표정을 지으셨던 것 마냥 남편 또한 할 말이 많은데 자신이 말할 처지가 못 된다는 듯이 입을 꾹 다물었어요. 그런 남편 앞에서 저는 제가 버려버린 사과즙 팩들을 모조리 모아다가 쓰레기 처리를 하고 오겠다며 아파트 밖을 나가서 혼자 1시간 정도 그냥 단지 내를 돌면서 생각 좀 하느라 걷고 왔더니만 남편이 저를 내내 찾았던 건지 어디 갔다 왔냐며 기다렸다는 듯 묻더라고요. 제가 그냥 그 길로 다시 친정에 가기라도 한 줄 알았다면서 말이죠. 그래서 남편한테도 똑똑히 말했습니다. 니네 엄마가 아무리 우리 집이라 날 우습게 여겨도 내가 다 똑같이 되갚아줄 거라 난 괜찮다고. 그러니 또 이런 일 생기면 그때도 똑같이 되갚아줄 각오를 하는 게 좋을 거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니 남편도 재차 입을 꾹 다물면서 아무 말 못하고 제 말에만 수긍을 하네요. 진작에 좀 이럴 것이지 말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